뇌신이라 불리는 이유를 보여주지.
굼뜨군.
굼뜨군.
느리야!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レムが銃を下します。
作戦開始だ。誘導する。
渇望の態度、止まりはしない。
거짓을 베겠다.
計算
알고 있었다.
優しくしてあげる。
海賊の流儀を。
計算計算。
があるね。
간다.
いい子ちゃんは嫌い。遠慮はいらない。
なるほど。
いや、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不愉快です。
お頭の命令が。
行くぞ、陣雷が如く。誰か私に優しくしてよ。
번쩍여라.
誰でもいいから幸せにして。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渇望の態度、止まりはしない。
ご信用です。
私こそが君臨する絶望。
왕이여, お頭。
これが絶望だ。渇望の態度、止まりはしない。
幸せが遠のくわ。
이걸로 끝이다.
雷神教と呼ばれるゆえん、見せてやる。
나의 검은 어둠을 베리다.
傷つくのはレムだけだ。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이 벼락에 맹세를 담아.
비켜라! 내가 날려버릴 테니! 作戦開始だ。誘導する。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사격 중지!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誰か私に優しくしてよ。
꿈깨가 꿈깨가.
간다.
誰でもいいから幸せにして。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간다.
기도합니다.
幸せが遠のくわ。
황혼은 어둠을 밝힐 참으로 뼈저지하구나.
용기의 빛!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리사, 내 힘을 써!
메모리 초과.
번쩍여라!
드리겠습니다. 자비 없는 영광을. 메모리 초과. 메모리 초과.
영웅 요한 여기에 있다.
번쩍여라!
영웅이란 민중의 한숨을 거두는 자.
해도 아름답게.
細切れですよ。아직 싸울 수 있는데. 細切れですよ。
포기하지 않는 한.
가져가겠다. 전부 다.
이걸로 끝이다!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빼앗겠다.
내가 쓰러지더라도
백령기사단의 힘을 보여주지.
빼앗는 것이야말로
편리하고.
가져가겠다. 전부 다.
메모리 초과.
빼앗겠다.
메모리 초과.
진 건가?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이 바람은 숲의 의지.
よーし、かっこよく決めるぞ。
거짓을 베겠다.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強さを秘め、優しきをなす。
거짓을 베겠다.
바람의 힘을. 모두가 기다리는 곳으로.
알고 있었다.
我が身に宿れ、絆の雷。
간다.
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
諦めはしません。
계속되기에 그 가치가 있다.
이 바람을 타고
성장하더라도 무식하더라도 그저 살리니 결코 죽여선 안 될지어다.
가져가겠다. 전부 다.
끝내겠다.
번쩍여라!
티끌 하나 남기지 않고 빼앗겠다.
계속될 것이다.
よーし、かっこよく決めるぞ。
침록의 검으로 길을 열겠습니다.
바람과 함께
숲의 분노여, 나의 검에 깃들어라!
같이 놀자.
빼앗는 것이야말로.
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
아름답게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리샤, 내 힘을 써! 아프잖아.
아직 싸울 수 있습니다.
아프잖아.
強さを秘め優しきをなす。
질 때도 아름답게.
풍요로운 세계가 오늘까지다.
이걸로 끝이다.
굶주릴 때까지 빼앗겠다. 諦めはしません。
싸움은 적의 뒤를 찌르는 거야.
리사, 내 힘을 써!
나는 군시도 화염의
눈 깜짝할 새니 뿅 가게 해줄게.
바람의 힘을
짜자자자.
포기하지 않는 한
뒤를 찔러.
아직 싸울 수 있는데.
我が身に宿れ、絆の雷。
고맙군.
바람에 흔들리며
과거를 짊어지고 미래를 움켜쥐겠다.
너의 명운 여기서 다 하겠군. 뭐?
반갑다.
기세가 좋군.
고맙군.
誰か私に優しくしてよ。
기의 차이.
幸せが遠のくわ。
용서 못.
속도가 부족했나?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괴물인 나를 죽여줄래?
날 죽이란 말이야.
먼저 가 있을게.
海賊の流儀を。
沈めちゃうよ。
기동합니다. 방심하지 마라. 긴급 모드.
悪いお頭。
황혼은 어둠을 밝힐 용기의 빛!
깜짝아.
절망을 가리고
앞으로!
메모리 초과.
리사, 내 힘을 써!
기동합니다.
간다.
너는 뭘 부수고 싶어?
메모리 초과.
현실은 꿈보다 살기 좋아.
느리다, 무르다.
꿈보다 행복한 것 따윈 없어. 포기하지 않는 한 꿈에 온 걸 환영해.
용서 못해.
バリバリ癒しちゃいますね。
하얀 날개 빛이 천벌을 내릴 것입니다.
용서 못해.
이 마음은 잡동사니가 아니에요.
엘레아는 내가 지킬 거야.
각오가 부족하다.
아직 싸울 수 있는데.
나도.
가져가겠다. 전부 다. 빼앗겠다. 빼앗겠다.
난 안 되는군요.
번쩍여라!
드리겠습니다.
자비 없는 영광 나쁘지 않군.